아니, 처음이라는 분이 드레이븐을 고른다고? 지금 저 원딜이라는 분이 처음 한다고 했는데 무식하게 할 경우를 생각해서 그냥 레오나 골랐습니다. 소나가 픽률은 낮은데 승률이 겁나게 높다는 소문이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소나도 본 적이 없고 요즘에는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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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빠져. 계속 백빙 칩시다. 못 이겨요, 이 정도 체력은.
태초의 빛이 다가온다.
딜 못하게 해주고 두 개 다 뺐어요. Q짤 두 개 다 돌 때까지 대기해 줍시다. 저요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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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쩔 수 없다. 아! Q짤이 얼마나 센지 몰라서 안 썼거든요, 플래시를. 아, 그래도 이건 좋다. 아니야, 그만해. 그냥 막 하는 거잖아. 알아. 내가 있어서 막 할 수 있는 거야, 두분아. 어? 아, 아깝다. 아니, 아, 왜 저렇게 쏘는 거야, 궁을. 처음 했다며. 또 다가와, 카이사. 자꾸 킬각 줘. 됐어. 없죠. 칭찬을 유도했는데 안 해주죠, 두분 새끼. 킬각 안 내준다. 아, 진짜. 응, 와. 눈치 없이 와.
쭈빼기.
반응 좀 해라, 이 자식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죽여! 야, 내가 있으니까 킬 그렇게 먹는 거야, 두분아, 네가. 그렇게 집까지 말고.
Nuclear launch detected.
죽여!
아시겠습니까? 이게 레오나다 이 말입니다.
두분은 밀지. 아니, 왜 다 집 가? 딱 들켰지. 안 돼, 안 돼. 응. 투투투투투투투투. 지지. 아, 쌈노잼 게임. 아니, 뭐, 드래븐 그래요. 뭐, 그냥 거기에 맞춰서 딱딱 플레이한 건 좋은데. 뭘 말을 들어야지, 진짜. 아니, 뭐, 사람이 말하면 반응을 해야지, 반응을. 에이, 내심 얘가 딜 1등 아니길 바랬는데. 뭐, 됐어요. 내 할 일 했고, 드레이븐도 드레이븐 할 일 했고. 그럼 됐지.